깐깐해.
음.
그렇다고 막 까탈스럽진 않은데 내 맘에 딱 들어야지 해요.
올해 삼재 중에서 양띠.
양띠들이요, 전반적으로 보면 순해 보이는데요. 순하긴 해요. 근데 순하다가도 꽉 무는 격이 좀 있어요. 잔재주들이 있거든요. 그러면서 끈질기게 하는 것 같으면서도 끝맺음을 잘 못해요.
어,
용두사미인 격이 조금 있어요. 그래서 옆에서 좀 조언 좀 해주고 너 잘한다 잘한다 하면 좀 끝까지 버텨주는 면들이 좀 있거든요. 그렇다고 뭐 잘 못하는 거를 잘한다 잘한다 해주라는 말이 아니고요.
음.
올해 또 삼재잖아요. 양띠들 조심해야 되거든요.
전체적으로 올해 그 양띠들,
양띠들은요, 문서운이라든가 이런 게 좀 약해요. 무슨 말이냐면요, 이동수는 좀 있어요. 이동수라는 게 여러 가지가 될 수 있잖아요. 뭐 이사도 될 수 있고, 뭐 직장을 다니신다면 이직이라든가 뭐 승진을 한다든가 여러 가지 포함이 되겠죠. 근데 신중하게 결정을 좀 하셨으면 좋겠거든요. 그리고 또 연애하시는 분들, 또 부부간에 이별수 좀 들어올 수 있거든요.
어,
이분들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친구 간의 다툼 들어올 수 있어요. 그리고 직장 다니시던 분들 그만두고 사업한다는 소리 할 수 있거든요.
어.
그런 거 좀 조심하세요. 그리고 사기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.
양띠 제가 한 분을 사진을 가져왔는데,
네. 미인이시네요.
예,
고집은 세겠고요. 딱 보면 그냥 감각이 있네.
예,
미술 쪽 하는 사람이에요?
어, 예.
지금도 이렇게 막 그리고 뭐 이런 거 쪽 하는 거예요?
그렇죠. 지금 뭐 사업을 하니까
협찬해서 뭐 들어가요?
협찬한 적이 있죠.
예전에
예전에.
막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라 그러는데
아, 예,
그런 거를 좀 만들기도 하고 자존심이 엄청 세대.
예,
근데 막 욕심이 그렇게 많진 않아. 자기가 딱 할 만큼 그 자존심만 지키고 막 그거에 벗어나면 하려고 하질 않아.
음, 아,
고상하대. 그렇다고 막 거만 떨고 다니진 않는데.
예,
근데 이분 올해 삼재잖아요.
예,
그래서 문서라든가 사람 조심하셔야 되고 건강 특히 이분은 위 쪽으로 있잖아요. 위장 조심하셔야 돼요.
음,
위장 쪽으로 안 좋게 가신 분들이 보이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예요. 특히 사람 조심하래요. 구설 따를 수 있어요.
음,
그러면서 같이 들어오는 사람도 있는데 좋은 의미의 문서도 같이 들어오고 같이 나가는 문서도 있다.
예,
그래서 매사에 조심을 해라 이러시거든요.
음.
사업은 지금 다른 거 좀 해보려는 게 있을 거예요.
음. 어,
그게 좀 잘 될 것 같아요.
다른 게. 어,
함부로 막 하는 사람은 아니야.
그렇지.
돈이 없지 않거든요, 금전이.
음,
근데 내 거 갖다가 막 한강 물 쓰듯이 막 써대는 사람은 아니거든요. 깐깐해.
음,
그렇다고 막 까탈스럽진 않은데 내 맘에 딱 들어야지 해요.
음,
근데 그런 건 좀 조심하래요. 사고수 이런 건 좀 조심하래.
네,
나 때문에 다치진 않아.
음,
막 내가 사고 내서 내가 일부러 누구랑 사고 내야지 이런 사람은 없겠지만 남이 와서 들이받거나 아니면 뭐 내가 잘못해서 어쩌다가 이렇게 발목을 삐끗한다든지 요런 게 있대 좀.
음, 아, 음, 음,
근데 전체적으로 나쁘진 않아요.
음,
그냥 조심하세요.
네네.